I long for a world so pure and free. I wish for others all I'd wish for me. To live right, avoiding what is wrong, and focus every day on the ultimate goal forever. What's in my heart is all of the love from Allah. True love, it's a gift I will never let go of. True love, I will give my body and soul for true love. Every day in my heart I feel it grow with true love. Oh, oh, true love, love, love.
어, 그래서 우리가 단식을 하면서 첫 번째 단식 월 중에 십 일간은 우리가 용서의 그, 네, 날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용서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열흘간은 우리가 회개의 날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십 일간은 우리가 천국에 임할 수 있는 구원의 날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오늘 우리가 마지막 십 일 중에 에, 이제 이십 일을 맞이하는 마지막 한 달, 한 달 중에서 이십 일을 맞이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한 달 동안 마지막 십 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스스로 반성하고 스스로 이제 에, 주변 사람들과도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면서 우리가 이슬람의 가장 숭고한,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라마단 달의 어떤 그런 가르침을 이제 실천하고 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계절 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라마단 마지막 십 일 중에 하루는 우리가 홀수된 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십일 일, 이십삼 일, 이십오 일 또는 이십칠 일 또는 이십구 일 이렇게 되는 날들 중 하루 밤은 우리가 천 달보다도 더 가치 있는 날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달 이름, 그 날 이름을 라일라툴 까드르라고 그러는데, 그 까드르의 날은 권능의 밤이라고 하고요. 그 권능의 밤은 천 달보다도 소중한 날이라고 그렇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은 네, 라마단 한 달을 보내면서 특히 이 마지막 십 일간을 어떻게 보낼까 준비하고 또 최대한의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 그런 날들이라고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마지막 십 일 중에 이제 그 하루를 이렇게 오셔서 어, 작은 체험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저희가 여건을 다 갖추지 못해서 어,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어, 라마단 단식을 직접 한번 이렇게 체험도 해보시고 또 조금 있으면 시간이 되면 이제 이프타르도 하게 되는데 이프타르의 의미도 한번 같이 직접 몸을 한번 체험해 보시고 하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하튼 이렇게 조금 어수선하고 복잡한 저희들이 뭐 지금 바깥에서 요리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매일같이 지금 한 사오백 명씩 지금 식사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행사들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분위기라서 여러분들 조금은 어수선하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네, 누추한 곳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가 이웃 종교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어, 진정한 종교들의 어떤 가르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해와 포용을 통해서 서로 종교 간의 네, 상생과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마련해 주신 우리 사무총장님 그리고 또 대화위원장님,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살라무 알라이쿰.
이 라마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언자 마호메트께서 이제 코란을 이제 전해 받았던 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기념하고 있는 어떤 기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 달 가운데 어느 하루 사이에 이 코란을 건네받았다라고 하는데 그날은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해서 그건 이제 이 마호메트와 그 다음에 이 야훼 신께서만 아신다. 그걸 갖다 특정 날로서 지정하는 것보다는 이 한 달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을 갖다가 그 야훼 그 하느님의 음성을 직접 전해받았던 것을 갖다가 기념하면서 예언자 마호메트와도 같이 이 모든 사람들이 그걸 갖다 이제 기념하고 또한 그걸 갖다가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행사로서 오늘 이 행사 이 준비해 주신 사무총장님과 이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한 여기 계신 분들 역시도 저 역시도 이 기간을 통해 가지고 어떤 종교의 어떤 의미 그리고 자기 자신 성스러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 자신 마음속에 무언가를 준비해야 될 건가 그걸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o Allah, true love, myself and true to you, true love. Now raise your hands and let's be thankful to Allah, true love.
Let's forgive each other with all our hearts. True love, I never knew it would feel so good just being true to myself and true to you. True love, it's a gift I will never let I will never let go. True love, I will give my body and I will give my body and soul. Every day, in my heart I feel in my heart I feel it grow. Oh, oh, tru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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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love. It's a gift I will never let go. True love, I will give my body and I will give my body and soul. Every day, in my heart I feel it true love, true love, true love. Oh, oh, tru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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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love. Avoiding what is wrong.
그 무슬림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단식할 때 뭘 느끼냐 물어보면은 아주 재밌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 와닿습니다. 아, 밥을 굶으니까 내가 이렇게 안 먹고 살 수 있는데 정말 많이 먹었다. 아, 그리고 아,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너무 많이 먹었다. 그 다음에 아, 배고픈 사람들의 고통이 뭔지를 알겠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이 무슬림들이 이 공동체 의식이 가장 강해지는 시간이 라마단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저녁이 되면은 저녁이 되면은 해, 마지막 그 단식 그 끝나는 예배를 한 다음부터 밥을 먹게 되는데 그때부터 밥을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나눠서 같이 먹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모스크에서도 오늘 저녁에 이 그 무슬림 형제들이 모여서 같이 조금이라도 같이 나눠 먹습니다. 그 여럿이. 그러니까 이 무슬림의 단식 시간은 단순히 밥을 굶는 시간이 아니고 가난한 자의 고통을 느끼고 내가 얼마나 많이 먹고 너무 나태하게 살았는지도 반성하고 저녁에는 같이 밥을 나누면서 공동체의 사랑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녁은 그래서 즐거운 시간이에요. 그래서 라마단 기간에 무슬림, 우리나라는 아직 라마단이라는 게 뭐 그 소, 소, 아주 적은 수의 무슬림들만 지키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무슬림이 다수인 국가에 가면 라마단 기간에 세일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예, 저녁에 오십 퍼센트 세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라마단 때는 물건을 사가지고 이둘 피트르, 그 단식이 완전히 끝나고 축제가 되는, 그러니까 무슬림 달이 구월 달이거든요. 그 라마단 달이 시월 일일, 시월 일일부터 보통 오 일이나 사 일까지 무슬림들이 공휴일로 쫙 쉬는데 이때, 어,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선물을 나눠줍니다. 네, 나눠주고 갖고 조그만 선물이라도 그러면서 같이 먹고 마시고.
Just being true to myself and true to you. True love.
Hands and let's be thankful to Allah.
예, 반갑습니다. 저는 원불교 교무입니다. 어, 오늘 이슬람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어, 이슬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어, 덕분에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저한테는 좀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고 있는 에코백을 여섯 시 사십오 분까지 맞춰주시고요.
어, 같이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예, 이렇게 좀 찾아보기도 하고 했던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마치시면 전부 다 우리 앞에 나와서 가방을.
감사합니다.
And today I received this invitation to take part to this Islam seminar. And in a certain sense, I was a bit curious because I don't have many chances of meeting uh, someone from the Islam world and the Islam religion. I mean, I read many things. I think I know uh, more or less something about Islam, but perhaps to try and do it myself once and see how people pray in the mosque, how they are uh, spending these days of Eid al-Fitr. I think it is a new experience for me, and I came gladly from all the way from Daejeon to take part in it.
오늘은 특별히 라마단 기간 동안에 라마단의 어떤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보고 또한 그 의미에 따라 가지고 어떤 이프타르, 곧 나눔의 축제에 또한 동참할 수 있다라고 한 것 또한 많은 어떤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다 쓰시고
It's in my heart is all of the love from Allah. True love, it's a gift I will never let go of. True love, I will give my body and soul for true love. Every day in my heart I feel it grow with true love. Oh, oh, tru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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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ach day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아, 뒤에 보이는 모습은 서울중앙성원에서 준비한 이프타르 전경입니다. 서울중앙성원에서는 매일 라마단 성원을 맞이해서 어, 평일에는 어, 삼사백 명, 그리고 또 주말에는 육칠백 명 어, 라마단 어, 단식 월 동안 어, 이프타르를 위하여 참석하고 있습니다. 알함둘릴라히 라빌 알라민.
It will feel so good just being true to myself and true to you. True love. Now raise your hands and let's be thankful to Allah. True love. Let's forgive it.